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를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에 그 은혜 안에서 저희들이 감사하고 우리의 삶 속에 마땅히 전도자로서 하나님 앞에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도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또 인터넷으로 드려지고 있는 우리 모든 예배하고 있는 성도들, 렘넌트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오늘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기도할 수 있는 그 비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온전히 하나님께 몰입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믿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오늘 밤에도 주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6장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감동한 거예요. 우리가 어딘가에 감동을 해버리면 우리는 거기에 우리의 마음 생각이 끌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감동하지 못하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늘 평안하고 채워져 있고 이제 이렇게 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거 쫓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없어서, 기도가 안 되어져서, 그래서 결국은 누구 앞에 서죠? 사람 앞에 서는 겁니다. 잘 되든 안 되든 다 사람 앞에 서요. 그럼 사람 앞에 서게 되어지면 결국은 내 문제 해결될까요?
실제적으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사람들은 돈을 그렇게 좋아하는데 여러분, 돈은 사실상 우리에게 있으면 70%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결국은 육신적인 우리에게 편리함은 주는데 따지고 따지고 보면 우리의 정신 문제에 대해서는 돈으로 해결되는 게 없어요. 그것으로 우리의 육신에 어떤 편안함은 줄 수 있지만 실제 우리의 정신적인 만족감은 돈으로 채워주질 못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영적으로 먼저 근본적으로 내가 영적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내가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셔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게 확인되면 목숨도 내놓을 수 있습니다. 위기가 와도 평안해요. 오히려 그 위기 속에서 여유롭게 자기도 모르게 오히려 그 속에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져서 오히려 그때 더 능력 있는 사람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실제 전도자들은 내가 우겨싸임을 당하는데 우겨싸임을 당하지 않더라. 내가 거꾸로뜨림을 당하는데 거꾸러지지 않더라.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오히려 나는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사람이더라. 나는 가난한 자 같은데 나는 가난하지 않고 오히려 모든 것을 가진 자여서 나보다 더 많은 자들을, 많이 가진 자들을 부욕케 하는 사람이더라. 그게 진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속에 있는 사람들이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뭔가 모르게 사람에 대하여 원망해 나가고 사람 앞에서 자꾸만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이렇게 저렇게 붙들려 있는 상황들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은 빨리 하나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먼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 6장에 계속 하시는 말씀의 골자가 뭐죠? 핵심 얘기가 결국은 뭡니까? 사람 앞에 서지 말라는 거예요. 평생을 두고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고 사람 앞에서만 모든 인본주의로 인간관계로 그렇게 인생을 해결해 나가고 신앙생활조차도 그렇게 했었던 바리새인들, 유대의 많은 지도자들 앞에 지금 그 사람들 뒤를 쫓아가고 있는 수많은 백성들, 심지어는 예수님이 불러낸 제자들조차도 그렇게 배웠어요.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걸 끊어내시는 것입니다. 영적인 존재, 영적인 사실에 대해서는 너무 모르고 있으니까 하나님 은혜 받으셔야 됩니다. 어찌하면 내가 은혜 받을까? 저는 우리 성도들이 말씀의 은혜 못 받는 거, 그게 확인이 될 때에는 가슴이 되게 아픕니다.
왜 은혜를 못 받으시지? 물론 목회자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1차 책임이고요. 진짜 책임은 누구한테 있는 줄 아세요? 본인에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도 지금 계속 주고 계셔요. 심지어는 불신자까지도 저 공중에 나는 새 한 마리조차도 하나님은 다 먹이고 계시고 책임지고 계시는데 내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내가 들어가려고 하나님의 은혜를 막 갈급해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버려두시는 법이 없어요. 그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져 버린 신자들이 있는 거예요. 어떤 신자들을 보니까 예배 나와서 다 정말로 은혜 받을 때는요, 이 사람이 힘 있을 때에는 여기 딱 앞자리에 앉습니다. 저는 우리 성가대에 이렇게 한 번씩 제가 고개를 돌려서 우리 성가대원들이 말씀 선포되어질 때 어떻게 말씀을 듣고 있나 잠깐 잠깐 봅니다. 근데 어떤 분은요, 눈도 깜빡하지 않고 저를 쳐다보면서 말씀 듣는 분이 있으세요. 근데 어떤 분들은 또 같이 제가 여기 서 있으면요, 다 보이거든요. 어떤 분들은 저 구석에 그렇게 앉아 계세요. 그럼 일주일에 한 번 드려지는 예배 속에서 말씀을 들을 때 얼마만큼 집중이 되어질까요? 얼마만큼 그 말씀을 또 다시 듣고 다시 듣고 다시 듣고 그렇게 갈급해 할까요? 그거는 정말 중요한 얘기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끊어지면 죽는다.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우리는 못 산다. 하나님이 정말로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 축복을 내가 누려야만 일단 내가 살고 내 가족이 살고 내 자식이 살고 정말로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나를 통하여서 세워가시고 내 이 지역 복음하는 일에 더 나아가 나를 완전히 뛰어넘어서 237 나라 살리는 일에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다가 그 하나님의 영광 나라 저 천국에서 너는 뭐 하다 왔니? 이랬을 때 주님, 주께서 나를 칭찬할 만한 그런 인생으로 내가 우리 주님 앞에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씀들을 우리에게 예수님이 계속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지금 벌써 몇 달째 이 메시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이 가슴에 들어오질 않아서 아직도 하나님 옆에 서질 못해서. 그래도 감사한 것은 예배 속에 꾸준히 계속 들어오시는 분, 어떻게 하든지 예배 속에 들어와서 말씀 들으려고 하고, 목회자가 시원찮아도 목회자의 관계를 그래도 목회자를 귀하게 보고, 이렇게 목회자에게 마음이 열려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부으십니다. 잠깐 잠깐 이렇게 오해가 되든 뭐가 됐든 잠깐 잠깐 위기가 와도 정말로 예배의 은혜 못 받으면 내가 큰일 난다.
지난주 오후 예배에 한나 얘기를 잠깐 했죠. 그 시대 엘리 제사장은 정말 영적으로 너무 타락해 있는 그런 제사장 아닙니까? 오늘날 교회로 얘기하면 총회장과도 같은 사람이에요. 왜냐? 대제사장이니까요. 뿐만 아니라 그 자녀들이 완전히 타락한 그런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사실상 제사장으로서 너무나 부끄러운 모습의 그런 이 제사장이었습니다. 말씀이 끊어져 버렸고 이상도 끊어져 버렸고, 그러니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이 엘리 제사장이요, 사무엘에게 가서 하나님이 지난밤에 뭐라 하시다. 아니, 지금 이 사무엘이 제사장한테 가서 물어봐야 될 얘기를 오히려 이 지금 제사장이 사무엘에게 와서 물어보는 거예요. 완전히 뭐가 거꾸로 돼도 거꾸로 됐죠. 그런데 그 일이 벌써 언제 시작되어졌습니까? 한나가 이 엘리 제사장을요, 가슴에 품고 그를 주의 종으로 인정하고 그의 말씀을 가슴에 딱 담고 더 이상 그 얼굴에 근심의 빛이 없었더라. 그가 평안히 가서 먹고 얼굴에 근심의 빛이 없었더라. 저는 지난 한 20년을요, 저희 강단의 말씀으로 살았습니다. 저는 말씀의 은혜 떨어지면 큰일 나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사실상 거의 외우다시피 했어요. 여러분, 말씀을 주일날 강단에서 말씀 듣고 그리고 그걸 내가 녹취하고 그리고 그걸 정리하고 그래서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이렇게 하는 데에는요, 주일날 강단에서 주시는 말씀이 그 한 타이밍이 퍼센테이지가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지금? 그냥 주일날 예배 한 번 딱 드리는 사람에게는 그게 말씀이 너무 좋아야 되고 너무 힘이 있어야 되고 뭔가 자기에게 시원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그걸로 끝나는 사람은 결국은 그걸로 끝나요. 그런데 이 말씀으로 언약으로 붙잡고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그 말씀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그 언약을 내가 딱 찾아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나의 가슴에 딱 새기고 그것으로 내 한 주간 내 평생을 살아가면, 그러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주일날 예배 때 주시는 그 말씀은 생각보다 그게 다지만 퍼센테이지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저는 유 목사님 메시지, 이 시대에 우리가 가장 인정하는 메신저 아닙니까? 근데 유 목사님 메시지나 우리 목사님 메시지나 결국은 듣고 돌아서면 저한테는 그 비중이 똑같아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입으로 들어가고 나면 다 똑같다고. 그렇잖아요. 입에 들어갈 때 맛있냐 없냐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결국은 영양소가 어떻게 돼 있느냐, 실제 그 안에 구성 내용이 뭐냐에 따라서 먹었을 때 들어가면 다 똑같다는 거죠. 어떻게 내가 소화가 되느냐, 그 소화된 음식이 나에게 뭐 진짜 양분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 신진대사가 이 양분이 들어왔을 때 이게 나한테 비만으로 가거나 아니면 어딘가에 뭔가 이렇게 쌓여가지고 이게 지방으로 쌓여서 나에게 비만으로 가고 아니면 혈관에 쌓이고 문제가 오고 이런 게 아니라 신진대사를 올바르게 돌려서 얼마만큼 내가 이걸 소화시켜서 건강한 인생을 살아가느냐. 그게 우리가 음식 먹는 이유잖아요. 영적인 것도 똑같습니다. 저는 하나 자신 있게 하나님 앞에서 말할 수 있고 우리 성도들 앞에서 정말 할 수 있는 말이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제가 전도학교를 한 지가 꽤 됐죠. 전도학교 시간에 제가 뭐 하던가요? 어제 주신 강단 말씀 그거 나눠요. 새벽이면 제가 무슨 말씀 나누던가요? 이번 주 주신 말씀 그거 새벽에 나눠요. 제가 우리 대학 청년부 예배 드리면 무슨 말씀 하는 줄 압니까? 강단에 주신 말씀 그대로 전합니다. 주일이면 제가요 말씀을 거의 외워버려요. 그리고 외우고 한 주간 동안 내가 기도할 일이 있으면 그 말씀 붙잡고 계속 기도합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문제 오면 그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서요 그걸 풀어내려고 그렇게 살아왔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진짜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약속하신 말씀이 진짜니까요. 말씀이 절대니까요. 그렇게 그 시간들을 왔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여전히 익숙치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이 나에게 언약으로 붙잡아져서 내 삶에 실제로 내 삶에 응답되어지고 성취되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권세가 내 가정에 임해 있고 그 영광이 내 인생 속에 채워져 있는 그 은혜가 10년이 지나고 20년 신앙생활에도 그게 없으면 결국은 이번 주 이 말씀이 나하고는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는데 현실적으로 와닿질 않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와닿질 않는다니까요. 저는 근데 이 말씀을 준비해서 전할 때요, 제 가슴에 얼마나 은혜를 받는데. 이제 다음 주간이면 고난주간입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 지시고 그 다음 주간에는 이제 부활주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고난주간, 그 고난주간이 여러분에게 어떻게 의미가 와닿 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7마디 말을 하셨어요. 그걸 보고 가상칠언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일 새벽부터 해서 주일 새벽, 주일 학교, 주일 오전 예배, 오후 예배, 그 다음 화요일 새벽 예배, 그 다음 수요 예배, 그리고 금요 철야. 딱 7번이잖아요. 그래서 이 7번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7번 하셨던 그 메시지를 7번을 한 번씩 그 주제별로 하나씩 해서 말씀을 전할까? 계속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주시는 감동이에요.
우리가 정말로 주님이 십자가에서 하셨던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안다면 그건 나에게요 굉장하게 다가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배의 성격들이 약간씩 약간씩 다른데 이걸 그대로 7번을 그렇게 쭉 가는 것이 괜찮을까? 물론 말씀을 준비하는 저는 부담이 크지요. 왜냐하면 7번을 다 다른 메시지를 해야 되니까. 어차피 뭐 주일 같은 경우는 메시지 4개가 다 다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 저는 그 질문을 계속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받으신 그 고난과 실제로 그 주님이 7마디 하셨던 그 말들이, 그러면 주님이 그냥 대충 하신 말들은 절대 아니거든요. 밑에서 지금 막 이 로마 병사들이요, 예수님 옷을 가지고서는 막 제비뽑기하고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막 그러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그들을 위하여 용서해달라고, 저들이 지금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그 첫 마디예요, 지금 십자가에서. 그리고 이제 우편의 강도, 좌우편에 있는 강도들 또 뭐 목마르다 하시고, 그리고 막 이 여인네들 우는 거 보면서 거기에 대해서 또 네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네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 뭐 이런 말씀들. 마지막에는 다 이루었다. 그 말씀들이 정말 우리의 가슴 속에 울림이 되어지면 얼마나 많은 영적인 치유가 일어날까. 그래서 고민 중입니다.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간단하게 말씀 전하면 너무 쉽습니다. 그런데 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광, 이거는 항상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나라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좋으신 뜻도요. 그래서 그 나라 안에 항상 있어요. 그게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의 삶을 통하여 언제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그게 이루어질 때 우리 주님의 권세가 동반되어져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때 드러나는 것이 영광이거든요. 이걸 체험 못하면 신앙생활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여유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원주를 다녀왔어요. 심재문 선교사 그 중국에서 4월 1일 날 추방을 받고 이제 오늘 같이 오랫동안 같이 이렇게 동역했던 몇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점심하고 차 한잔 마시면서 있었던 얘기를 나눴어요. 근데 사실 25년을 사역했어요. 25년을 중국 현장에서 선교사로 활동했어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놔두고 나올 수밖에 없이 그냥 추방을 당한 거예요.
한 2주 전인가 공안이 쳐들어왔더랍니다. 한 20명이 예배를 드리는데 순식간에 들어와서 그렇게 해서는 이제 다 잡아간 거예요. 심재문 선교사는 15일을 2주를 이제 구류를 당하고 끌려갈 때 이제 수갑을 차고, 그리고 감옥 속에서 우리 영화에 본 것처럼 이쪽으로 사진 찍고 이쪽으로 사진 찍고 정면 사진 찍고, 그리고 발가벗긴 채 이제 몸 검색 당하고, 그렇게 해서 그 2주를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요, 뭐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맨몸이 나온 거예요. 근데 얘기를 들었는데 남 얘기 같아요. 막 본인이 지금 한 25년 사역해 왔으면 얼마나 어렵고 안타깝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표정이 아니에요. 너무나 평안하고, 뭐 당연히 있어야 할 일들이 있을 것을 이미 예상했고, 거기에 대한 이미 기도로 준비가 다 되었어요. 그럼 이후의 인도는 어떻게 벌써 거기에 대해서도 다 하나님 앞에서 인도받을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광, 이것은 항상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말씀으로 붙잡으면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배경으로 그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가 임할 때에는 반드시 3초월의 이 권세, 보좌의 능력, 시공간 초월의 역사, 237의 빛, 이게 드러나서 반드시 그 영광 앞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이 이 은혜 속에 꼭 들어가기를 정말로 누구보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어져야 행복이에요. 이렇게 되어져야 평안입니다. 그냥 우리가 아슬아슬하게 맞춰주고 타협하고 더 열심히 노력해서 이 문제, 우리가 세상에서 이 어려운 분들, 이런 것들 내가 뛰어넘고, 그건 평안이 아닙니다. 그건 임시고, 그것은 내 열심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날 또 한계가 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우리가 세상 것 무시하자는 말이 절대 아니죠. 나의 삶 속에 나에게 와 있는 모든 어려움들, 문제들, 그걸 내일 일을 내일로 넘길 수 있을 만큼, 마지막 결론에 예수님 마태복음 6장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너희가 먹고 마시는 부분에 대하여 걱정하는 거 다 우리 주님이 더하여 주실 것이야. 그리고 너희의 모든 염려는 언제 하라고요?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우리는 오늘의 괴로움을 오늘로 못 끝내죠. 사실은 10년 전에 있었던 괴로움도 생각나면 또 괴롭죠. 20년 전에 있었던 괴로움도 생각나면 또 괴롭죠. 앞을 볼 때에는 너무 캄캄하고, 그러면 그 사이에 끼어있는 오늘은 어떨까요? 지옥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에요. 사단의 권세만 가득 차 있을 뿐, 어둠이 가득 들어가 있을 뿐, 영광이 어디 있습니까? 영광은 빛이요, 권세는 우리 주님의 권세요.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 속에 우리는 있는 사람들인데 흑암이 덮여버리고 사단의 권세가 마음껏 활개를 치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 인생, 내 가족, 내 인생, 내 걸어가는 여정, 그게 지옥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절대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살지 않아도 되도록 우리의 운명과 우리의 배경과 신분 다 바꾸시려고 우리 주님을 십자가에 매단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그리스도가 되셔서 우리의 모든 저주 재앙을, 우리의 모든 죄의 대가를 다 치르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받아놓고 우리가 또다시 사단의 나라의 이 지옥 같은 배경 속에서 우리가 이 사단의 권세에 묶여서 흑암에 확 덮인 채 내 마음과 생각이 또 내일 일에, 과거의 일에, 그래서 오늘이 늘 염려 속에 그 한날의 괴로움을 한날로 그냥 끝내질 못하는 그런 삶 속에 있다면 그건 너무나 비참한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나의 아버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우리 잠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